연예계 핫한 스타만을 팔로우합니다. 연예가 중계 핫스타그램. 이번 주는요, 인기도 외모도 16년 전으로 그대로 얼음, 봉인해제하고 깨어난 아이돌계 화석 젝스키스입니다. 1997년 학원 별곡으로 데뷔한 20세기 아이돌, 가요계 전설로 불리죠. 댄스면 댄스, 발라드면 발라드까지 내놓는 모든 곡을 히트시켰죠. 하지만 3년간의 화려했던 활동을 마치고 돌연 해체.
멋있게 헤어져야 되는데 이거 영원히 잊지 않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갑작스런 이별 통보로 전국의 수많은 팬들을 눈물짓게 했는데요. 하지만 16년 만에 깜짝 컴백을 선언한 젝스키스. 전국의 노랭이들도 다시 집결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 열린 강성훈 씨 팬미팅 현장에서도 변함없는 노란 물결을 다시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안녕하세요. 이번 주 핫스타그램의 주인공 젝키! 저는 젝스키스의 메인 보컬이자 냉동인간을 맡고 있는 <laughs> 강성훈이고요. 반갑습니다. 젝스키스의 핫스타그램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자, 첫 번째 해시태그는요, 젝키의 고정 구호, 젝키짱으로 젝키 팬들부터 소환해봅니다. 얼마 전이었죠. 젝키의 공연 현장인데요. 이분들 복사하기 붙여넣기 아니죠. 이제는 애엄마가 됐어도 팬심은 여전합니다. Back to the 1998, 90년대 팬들의 열정 클래스 한번 보실까요? 손수 만든 플래카드부터 응원 도구가 풍선이었던 당시. 자, 오빠들을 조금이라도 더 보려는 필사의 몸부림 어마어마하죠. 자, 흔한 방송국 앞 풍경인데요. 조세호 씨보다 더 억울한 건 바로 경비 아저씨였죠?
고생 많으세요.
알죠, 알죠. 그 마음 제가 알죠. 예, 열정적인 팬들의 응원에 힘입어 젝스키스 3집은 뮤직뱅크 최다 MVP 수상의 기록을 세우기도 했고요.
저희는요, 마녀의 마법에 걸려서 사자가 된 이웃나라 왕자들입니다.
멤버들은요, 엄청난 도전까지 감행했는데요. 네, 어린이 뮤지컬에 참여했었죠. 자, 여기서 다음 해시태그는요, 젝스키스를 전설로 만든 댄스 모음입니다. 데뷔 전부터 시선 확 사로잡은 전설의 춤, 백 다운 댄스. 자, 이렇게 냅다 들이눕습니다. 봐도 봐도 또 신기한 이 춤의 비밀은요?
백 다운 같은 경우는 그냥 한마디로 깡다구 있어야지 할 수 있는.
네, 아픈 거 꾹 참고 그냥 넘어지면 됩니다. 자, 다시 봐도 신기하죠? 자, 젝키 하면 가장 떠오르는 이 동작, 바로 공중부양 점프 아닐까요? 때론 지친 모습은 예, 이해할게요. 자, 브릿지 부분에 등장하는 귀염귀염한 댄스는 팬들을 위한 서비스였죠? 자, 이번엔 멋짐주입니다. 칼군무 정석을 보여준 4집 컴백 무대인데요. 각 잡힌 댄스에 이어지는 건 정체불명의 가사. 뭐라고요? 다시 들어도 무슨 말인지 모르겠는데요.
뭐라는 거예요, 도대체? 다들 막 젝키 왔다 식초 뿌려라고.
예, 원래는요, 영어 랩이라고 합니다. 자, 슬슬 빠져드신다고요? 그렇다면 멤버별 매력 탐구 들어갑니다. 훤칠한 키와 귀공자 같은 미모 겸비한 외모짱 고지용 씨. 가수가 아닌 또 다른 꿈은요?
저는 돈 많이 버는 사업가요.
사업가.
예.
여전히 멋진 것도 놀랍지만 16년 만에 사업가라는 꿈을 이룬 모습으로 나타나 팬들을 더욱 놀라게 했죠. 간드러지는 트로트에 팝송까지 상큼한 목소리 노래짱 강성훈 씨. 김재덕 씨와 이재진 씨는 노래 파트는 적어도 젝키의 댄스짱으로 빈틈없는 존재감을 발휘했었죠. 붐붐붐. 로봇 역사는 이때부터 시작됐습니다. 몰라봐서 미안해요. 연기짱 장수원 씨.
믿어. 나는 한 달 동안 목욕을 안 했다.
그랬어요.
많이 놀랬죠?
연기가 늘까봐 걱정이라지만 그럴 필요는 없겠습니다. 자, 이제는 은초딩이 익숙하지만 카리스마짱 리더 은지원.
수영이고요. 그리고 별명이 깜씨예요. 얼굴이 까맣다고요.
자, 여기서 확인 들어갑니다. 방송에서도 우유빛깔 속살 감추지 않고 다 보여준 젝스키스 멤버들. 자, 은지원 씨 말고요. 다른 멤버들도 실력이 대단한데요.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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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 자, 오빠들, 지켜주지 못해서 미안해요. 아니요, 선배님, 제가 죄송합니다. 자, 이 영상 앞으로 꽃길만 걷길 바라며 제 마음속 삭제. 자, 마지막 해시태그는요. 더 이상 추억 속 아이돌이 아닌 젝키의 컴백. 10대에 데뷔한 오빠들 어느덧 평균 나이 37세. 멀리서 젝키를 응원한다는 고지용 씨, 여전히 귀여운 김재덕 씨, 절대 동안 은지원 씨와 정 빼고 돌아온 이재진 씨. 자, 세월을 거스른 장수원, 강성훈 씨가 다시 모였죠? 자, 무려 16년을 거슬러 차트 역주행의 역사를 다시 쓰며 컴백을 준비 중인데요.
멤버들과 함께 정말 열심히 준비 중입니다. 곧 여러분 찾아가니까요. 많은 사랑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핫스타그램의 젝스키스였습니다.
그때도 지금도 핫한 아이돌 젝스키스의 컴백 응원하겠습니다.
KBS.